성 아우구스티노 주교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오룡동 성당 김윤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전에 아는 분의 혼인성사에 참여하였는데 신랑 신부의 부모님은 미사가 시작하기 두 시간 전부터 앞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아들, 딸의 결혼식은 그렇게 중요한 날이었죠. 제가 두 시간 전에 도착해서 그때 뵌 것이지 아마 그분들은 두 시간 전보다 훨씬 오래 전부터 그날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사실 제 친구들보다 더 오랜 시간 사제가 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와 신학교 생활을 같이 했던 친구들은 저보다 일 년을 먼저 사제서품을 받았고 저는 사제서품을 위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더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더 있었는데도 아직 준비가 더 필요하다는 생각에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습니다.
더욱이 일 년간의 실습 동안 하느님의 사랑을 많이 깨달아 스스로 계속 부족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스스로 생각했죠. 하지만 교회의 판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시간에 대해서 우리는 크게 시각을 나타내는 순간적인 시간과 시기를 나타내는 시간으로 나눕니다. 사실 시각이라고 말하는 것이 맞겠지만 우리는 시간이 몇 시야 라고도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 문화에서 시간이라는 것은 시각과 시간 이 둘이 큰 구별 없이 사용됩니다. 어쩌면 우리 문화가 시간을 흐르는 것으로 생각하기에 멈춰 있는 것, 곧 시각으로 구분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각과 시간을 동의어로 사용하죠. 하지만 많은 문화에서 시각과 시간은 다르게 여겨집니다. 성경의 언어인 그리스어만 보더라도 시간을 의미하는 크로노스와 그 때를 의미하는 카이로스로 나누어 사용하고 영어에서는 타임과 아워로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영원함 안에서의 때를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시간은 영원하기 때문이죠. 천년도 하느님 안에서는 지나간 어제 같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한정적인 시간을 사는 우리는 그날과 그 시간을 알 수 없는 이치입니다. 우리가 영원하신 하느님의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 모르는 시간을 어떻게 준비할까요? 만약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서울 표준시 열 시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면 오히려 우리는 그 시간에 맞추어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혼식과 같이 언제 혼배미사가 있다고 하면 준비하고 기다리겠죠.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하느님께서는 영원하시기에 우리의 시간에 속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시각도 시간도 그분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어려운 것은 아니죠. 하느님 안에 존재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된 하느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할 때 우리는 미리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처럼 완성의 날에 하느님의 얼굴을 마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릅시다. 그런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우리의 준비는 결코 완성일 수 없습니다. 하느님만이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하느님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고 또 사랑하여 그 영원한 시간에 깨어 기다립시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오룡동 성당 김윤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윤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